오 대 우리 사각지대 중에 어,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건 뭐 모두가 인정하는 바고요.
네. 네.
어, 교육 뭐 백년지대계라 그러기도 하고.
네.
어, 그래서 사실은 모든 특히 젊은 학부모들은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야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육, 아, 저도 두 아이를 이곳에서 키웠지만 참 안타까운 점이 많았습니다. 교육의 가장 이제 첫 번째 부분은 수월성이죠.
네.
우리 아이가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찾고 성공했으면 좋겠다. 모든 부모가 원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용인 정지역, 어, 죽전, 마북, 어, 동백, 뭐 청덕 포함해서 그다음에 구성, 어, 이 일대 보정도 그렇고 해서 이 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는 교육 여건이 안 돼 있습니다. 학부모들께서 많이들 좀 어, 불만 크세요.
네.
두 번째는 적성이죠.
네.
어, 뭐 수월성 부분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어, 다른 많은 이제 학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남보다 뛰어나는 것보다는 좀 자기가 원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그렇죠. 네. 자기가 원하는 것 하면서.
그렇죠.
네.
그게 가, 과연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각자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네.
각자가 타고난 그 적성대로 혹은 원하는 취향대로 예술이면 예술, 스포츠면 스포츠 또는 뭐 기술이면 기술.
네.
그런데 우리 지역구 내의 학교들은 그런 부분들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네. 네.
특성화가 안 돼 있는 거죠.
네. 일반고밖에 없죠.
네, 그렇죠.
네.
근데 세 번째 이 교육의 핵심은 어, 체험이거든요.
네.
재밌어야 돼요. 행복해야 돼요. 그 결과물로서의 교육을 통한 나중에 교육을 수단으로 삼아서 무엇이 되느냐가 앞, 앞에 두 가지였다면 세 번째는 교육 과정 그 자체가 아이들에게 만족과 기쁨과 즐거움을 줘야 하거든요.
네. 네.
어, 행복의 가장 큰 요소이죠. 이 부분 역시 우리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좀 채워드리기 위한 공약 첫 번째는 혁신지구의 지정입니다.
네.
이 혁신지구라는 게 뭐냐면요. 우리 혁신학교라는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부모님께서.
네.
그런데 혁신학교는 한 개의 학교를 어, 자율성을 많이 부과하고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네.
혁신지구라면 하나의 어, 교육지원청 단위 전체를 그러한 혁신지구로 지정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예산을 많이 투입하게 되죠.
네.
우선 지방자치단체에서 팔십 퍼센트 예산을 투입해야 하고요. 그리고 교육청에서, 도교육청에서 이십 퍼센트 예산을 지원을 해줍니다.
네. 네.
어, 당연히 이 혁신지구가 지정이 된다면 아이들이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러한 교육이 되겠죠. 그리고 적성, 어, 특성에 맞는.
네.
하지만 이 부분은, 어, 일부 부모님들께는 수월성 부분에 있어서는 좋지 않다.
네.
즉 공부를 열심히 잘해서 성적을 올리는 데는 좀 안 좋지 않느냐 이런 불만이 있으세요.
네.
그 부분은 일반고 살리기로 접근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평준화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평준화가 된 상태에서, 어, 옆에 원래 수지고라는 아주 전국적으로 유명했던 서울대 많이 보내던 학교가 평준화가 되면서 어, 지금 우리 지역 내에 있는 고등학교에도 우수 인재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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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학교에 있어서의 그런 교육 지원 프로그램이 그걸 다 소화 못하는 상태. 여기에 대해서 어, 일 인 일 보조교사 각 중요 과목에 대해서 어, 뭐 서울 강남이나 예를 들어서 다른 우수 학교들이 있는 곳 이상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보조적인 장치가 필요하죠.
네. 네. 네.
세 번째가 어, 이제 특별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네.
학생들이 흥미와 재미를 느끼면서 자신의 진로에 대한 체험도 해볼 수 있고, 어, 그리고 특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선 어, 지금 중학교 다니는 자유학기제로 어, 정부에서 시행합니다.
네. 네, 네. 네. 나타나고 있죠. 예, 예, 예.
나타나고 있고, 어, 고등학교 다니는 꿈의 학교, 어, 이 부분이 학교 내에서는 한계가 있어요.
네. 네.
좀 더 전문적이고 좀 더 장시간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예를 들어 제가 운영해왔던 추리교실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네. 네, 예, 예. 좋아하죠. 예, 예, 예.
예, 명탐정 코난 씨에스아이 프로파일러가 된 듯이 와서 직접 복장도 착용하고 장비도 사용하면서 어, 자신의 꿈을 찾아가요.
네네. 네. 네. 네.
이런 것들을 지금 예를 들어 동, 동백의 주내부 상가라든지 이러한 장소들, 지금 아니면 한국전력기술공사라든지 이런 건물들 중에 가장 어, 현실적으로 가능한 곳에 어, 지원을 받고 외부 민간 투자를 유치해가지고 어, 여러 어, 분야의 그런 특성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교육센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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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첫 번째 부분은 일단 교육 혁신지구라는 건 이제 전체 학교를 현재 혁신학교처럼 만들겠다 이렇게 간단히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세 번째 부분은 뭐 직업체험센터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그 직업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는 걸 만들겠다는 부분은 좀 이해가 가는데요.
네. 네.
두 번째 부분, 그러니까 일반고에서 약간 수월성 교육을 하겠다.
네.
일반고 평준화라는 건 아무래도 좀 이렇게 평준화를 하는 가는 건데 여기에서 수월성 교육을 뭐 따로 한다든지 아니면 만든다는 건 약간 조금 상충되는 것 같거든요.
네.
그 부분은 어떻습니까?
네.
예를 들어서 뭐 용인 외고라든지 뭐 특목고라든지 자립형 사립고를 만든다.
음.
그거는 좀 맞는 말인데 일반고를 좀, 좀 수월성 교육을 하겠다. 요걸 어떻게 좀 매치시킬 수 있을까요?
아, 수월성 교육에 지원을 하겠다로 이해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어, 어느 정도 학생들의 그 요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공교육 그, 어, 프레임, 그, 어, 정규 교과 과정 내에서는 사실 조금 어려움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방과 후 학교 개념으로 어, 학생들이 사실은 사교육을 통해서 많은 그러한 수월성 교육에 도움을 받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물론 우리 지역에도 헌신하시는 좋은 학원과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 숫자가 너무 부족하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우리 용인 정지역 학생들이 분당이나 다른 곳에 사교육을 받으러 많이 다닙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뭐 그런 부분도 좋지만 어, 경제적인 어, 능력이 좀 부족하시다든지 해서 그렇게 타 지역의 어, 유명 학원에 사교육 받지 못하는 분 또는 우리 지역 내 사교육에 어, 충분한 어, 도움을 못 받은, 못 받는 학생들을 위해서 방과 후 학교에 대한 지원을 통해서 특히 영어, 수학, 어, 그리고 어, 국어, 어, 과학 이러한 중요하고 특수한 과목들에 대한 어, 아주 교육 능력이 뛰어난 분들을 초빙을 해서 그 일 인 일 과목 보조교사, 그래서 방과 후 학교에 대한 지원을 통해서 수월성에 대한 교육 보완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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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꼭 그렇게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을 위한 수월성뿐만 아니라 학력이 조금 떨어지는 친구들, 어, 초중등을 거치면서 예를 들어 많은 그런 교육적 혜택을 못 받은 친구들, 고등학교 와서 다시 하려다 보니까 너무 어렵고 뒤처져서 아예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네. 어렵죠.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뭐 수포자, 영포자 뭐 이런 말도 많이 들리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포기하지 못하도록 그 학생들을 어, 끌어올릴 수 있는 방과 후 지원, 어, 학력 증진 교실 이런 것들을 어, 마련할 수 있도록 충분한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질문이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 중에 한두 개만 좀 골라서 물어보겠습니다. 이 죽전에 사시는 분 같은데요. 익명으로 블로그에 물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죽전 일동에 사는 용인 대덕중학교 이 학년 한 여학생입니다.
예.
예. 저희 청소년들이 여가 시간을 즐기고 방과후를 보내거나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는 청소년 문화의 집이 죽전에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 물어봤습니다.
음. 네, 같은 생각입니다.
네.
꼭 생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제 아들도 중이입니다.
네. 네.
나중에 아, 둘 만나면 안 되겠죠? 예, 하여간 뭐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재밌는 질문입니다. 페북의 유나팜님이 질문하셨는데요. 예, 질문 요지는 그렇습니다. 그 아주 어릴 때부터 공룡을 배우는데 공룡이라는 게 이게 약육강식, 뭐 잡아먹는다 이런 거를 너무 어릴 때부터 배워서 그 공존하고 이런 문화에 어긋나는 것 같다.
아, 아, 음.
어, 정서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어머니 마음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예, 상당히 그 주- 중요한 지적 같습니다. 제가 생각해보지 못했던 건데요.
네. 네.
어, 제 아들도 어렸을 때 그 티라노사우루스, 어, 그리고 트리케라톱스 이 공룡들이 완전히 막 매료가 돼가지고 그 인형을 사줬더니 그걸로 막 와 하면서 다 잡아먹고 뭐 이런 것들을 하며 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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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자로 옮겨가고 그래서 이런 어, 좀 포악한 맹수 포식동물에 대한 선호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 정서에 좀 지장이 초래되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은 공감을 합니다.
네.
다만 제 아들 같은 경우는 그 반대적인 뭐 음악이라든지 어, 또는 뭐 예쁜 그 바비 인형 이런 것도 이제 같이 음, 노- 놀게 좀 도와주고 누나도 있고 이래서 어, 지금 상당히 정서가 안정돼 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적인 부분은 아마 어, 좀 전문적인 좀 검토가 필요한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가능하다면 완화시키고 대안을 찾는 노력 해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굉장히 어려운.